어, 오늘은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 그 체포 사태와 그다음에 방송 삼 법으로 좀 방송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송 삼 법과 방통위 재편 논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챕터는 이렇게 나뉘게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진숙 전 위원장이 저 포토라인 앞에 서서 어, 수갑을 차고 있는 게 굉장히 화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에 이진숙 전 방통, 방송통신위원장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자택에서 체포가 됩니다. 이렇게 보, 이렇게 포토라인에 선 걸 보면 뭔가 중차대한 범죄를 저지른, 그러니까 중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보이지만 어, 유튜브 채널에 나가서 민주당 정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했다는 것 때문에 저렇게 포토라인 앞에서 수갑을 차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권의 밉보인 인사에 대한 명백한 정치 탄압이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체포한 이유가 뭐냐면 어, 소환 불응에 해당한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날짜를 협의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인지하지 못하도록 소환장을 계속 발송했다. 그래서 이 체포된 직후에 법원이 사실 이, 이러한 결정이 나온 게 다행인 거죠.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제한을 이유로 하는 인신구금에 신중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현재는 지금 석방된 상태입니다. 네. 요렇게 이제 사건이 어떻게 보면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됐던 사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보자면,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기자 출신입니다. 한국 최초의 여성 전공 기자로서 천구백구십일 년 걸, 걸프전과 이천삼 년 이라크 전쟁 등 그 전쟁의 포화 속에서 가장 빠르게 소식을 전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이때 취재하셨던 거를 통해서 어 뭐 기자상도 받으시고 여러 프레스에 그 좀 강단 있는 기자라고 좀 알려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엠비씨 기자셨거든요. 엠비씨 기사로서 아, 그 현장이 위험하니까 철수해라라고 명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 이 전쟁의 현장 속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본인이 여기서 취재를 하는데 이때 썼던 코멘트가 뭐냐면, 아, 천 킬로미터 밖에서 기사를 그냥 외신 기사를 타이핑하고 있는 내 자신이 기자로서 너무 부끄럽다. 그것 때문에 다시 들어갔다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자로서의 뚜렷한 정체성과 그런 소신, 신념이 지금 정권에 무릎 꿇지 않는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방통위원장을 임명이 전 윤석열 정부 때 이십사 년 칠월에 윤석열 정부에 의해서 이제 임명이 되죠.
네, 임명이 되는데 그 취임 삼 일 만에 탄핵이 소추되고 어, 백칠십사 일간 직무가 정지됩니다. 이때 그 직무를 정지시킨 사유도 뭐, 무엇이냐면 이 앞에 이동관 전 위원장과 김홍일 전 위원장이 둘 다 연속해서 사퇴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 어떻게 보면 의사결정권자들의 공백이 있는 상태에서 위원장과 부위원장 두 명이서 이사를 선임하기 위해서 그 두 시간 만에 뭐 육십 명에 해당하는 서류를 검토했다. 그것이 타당하지 못하다라는 게 탄핵 사유입니다. 네. 굉장히 창의성이 넘치죠. 어쨌든 이제 취임 삼 일 만에 무슨 잘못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지만 어쨌든 백칠십사 일간 직무가 정지되고요. 이게 헌재까지 가서 또 이게 뭐 사 대 사가 나옵니다. 누구는 인용을 하고 누구는 기각을 했죠. 그래서 이 팔 대 영이 나와도 어떻게 보면 이상하지 않을 사건에 이 파면이 정당하다라는 것들을 헌법재판소는 사 대 사의 결과를 냈습니다. 그래서 탄핵 기각으로 복귀했지만 민주당은 최근에 방통위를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로 개편하면서 이 위원장직을 강제로 박탈시켜 버립니다. 네. 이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의 체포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그 직무정지 기간에 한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민주당이나 좌파 집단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 하는 집단이다. 이렇게 발언을 합니다. 이렇게 발언하는 거 가지고 이제 공무원의 정치 중립 의무를 위반하고 이것이 사전선거운동에 해당한다면서 체포영장을 집행하죠. 그렇게 따지면 뭐 매불쇼나 뉴스공장이나 이런 데 나오시는 분들, 맨날 극우정당이니 국힘당 욕하는 그분들은 왜 하나도 안 잡혀가는지 사실은 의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이진숙 통신 방통위원장이 어떻게 말을 했냐면, 직무가 정지된 상태의 정무직 공무원이 개인 자격으로 한 발언까지 문제 삼는 것은 표현의 자유를 과도하게, 과도하게 어, 억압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좌파냐 우파냐의 문제를 떠나서 한 개인의 발언마저 이렇게 정치의 탄압으로 하는 이 사태를 그저 받아들인다면, 흑백 논리로 이거를 받아들인 것 자체가 아, 굉장히 큰 문제가 아닌가. 표현의 자유라는 것이 얼마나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중요한 것인지를 사실 그거는 좌파나 우파나 가리지 않고 알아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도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사람들이 오히려 잘했다고 하고 어, 그거를 커버치는 아주 아이러니한 상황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방송 삼 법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간략하게 정말로 한번 살펴보면 좋은데, 방송 삼 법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케이비에스와 엠비씨와 이비에스, 방송법과 방송문화진흥회법, 그 다음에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이거를 합쳐서 방송 삼 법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왼 주요 이제 개정 사항으로는 케이비에스 이사수를 늘리고, 뭐 엠비씨, 이비에스도 마찬가지로 이사수를 늘리고, 이사 추천권의 국회 몫을 제한시키고, 나머지는 시민사회라든지 전문가 단체라고 하는 외부 추천 기구로 분산시키고, 그다음에 공영방송 사장 선임 시에 어, 국민사장 추천위원회가 후보군을 선정하게끔 하고, 사추위 선정위원회는 이사회가 특별 다수제 및 결선 투표제를 거쳐서 공영방송 사장을 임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도 책임자 임명 동의제 및 편성위원회 설치를 의무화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취지 자체는 그렇습니다. 이 방송 환경 자체를 특정 어떤 거에 매이지 않도록 이것들을 다원화시키겠다. 그리고 원래 사장 선임은 이제 대통령에 의해서 선임이 되는데, 이것을 통해서 이사회 제적의 삼분의 이 이상에 찬성하는 특별 다수제를 통해서 도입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찬성, 찬성하는 민주당의 입장은 무엇이냐면요. 정치권의 영향력을 줄여서 공영방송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확보하기 위한 법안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반대 국민의힘에서는 국회 추천 몫을 통해 정치권의 영향력을 제도화하고 특정 세력의 방송을 장악하려는 시도다. 이렇게 지금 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디테일하게 보면 또 그렇고요. 그래서 이 방송삼법 개정의 문제점들은 무엇이냐면요. 기본적으로 이 추천 단체의 편향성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영방송 이사 추천권을 부여하는 그 시민단체와 직능단체에 대한 기준이 모호하죠. 그러니까 이 단체가 뭐 좌파단체, 우파단체 이런 걸 떠나서 어떠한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마치 우리 그때 그 이번 정부 들어서 뭐 그 국민추천제도 있잖아요. 뭐 유재석을 막 뭐로 문체부 장관으로 만들고 뭐 이렇게 막 했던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전문성에 대한 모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언론 노조 성향의 단체들이 이사 추천권을 독점해서 아예 더 지금보다 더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공영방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 중립성이자 공공성이겠죠. 그런 것들을 해치는 결과를 낳게 될 겁니다. 사장선임 특별 다수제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 그 이사회에서 사실상의 거부권을 부여하는 독소 조항이 될 수 있습니다. 삼분의 이라는 것들은.
네. 그래서 사장의 자리가 계속해서 어, 비워지게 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특정 세력의 입장을 대변하는 인물이 아니라면 선임이 불가능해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도 여러 그 의사결정권자들이 공백인 기관들이 많이 있는데 뭐 이렇게 되면 거의 자신의 입맛에 맞지 않는 사람이라면 이 자리가 계속해서 비워져 있거나 아니면 그 부역하는 자들로 채워지겠죠. 그래서 이 중립성과 공영, 공영 방송으로 가졌, 가져야 할 중립성과 언론의 어떤 그 투명성을 지키는 법안이 아니라 오히려 이것들은 정치적 대리인들의 전쟁터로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자 집단의 이익의 목소리를 내기에 바빠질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지금은 민주당이 다수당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들을 뽑았다라고 손쳐요. 근데 만약에 정권이 바뀌고 이사회 구성이 바뀌었을 때 이들은 무조건 파업할 겁니다. 안 봐도 뻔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자신들이 뭔가를 하게끔 수월하도록 법을 뜯어고치고 있는 거예요. 법을 너무나도 쉽게 어, 자기의 입맛대로 만지작거리고 있는 게 지금의 어떻게 보면 현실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이어서 말을 하자면 방송통신위원회에 이제 이진숙 전 위원장을 이제 그 탄핵시키려고 했는데 탄핵의 불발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통위 자체를 폐지시켜버리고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신설합니다. 그래서 사유는 저렇습니다. 오티티 서비스 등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기존 방송통신위원회 규제 중심 기능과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진흥 기능을 통합한 새로운 거버넌스가 필요하다라면서 이 방송통신위원회를 그냥 풀어헤쳐버리죠. 그러면 저 이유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죠. 십칠 년 동안 이어져 있는 방송통신위원회라는 기관을 하루아침에 어떠한 그 조사도 없이 이것들을 풀어헤쳐버린다. 이거는 이진족, 이진, 이진숙 위원장이 그 자리에 있는 게 꼴보기 싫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법안 부칙에 정무직 공무원을 승계하지 않는다라는 조항을 넣어서 어떻게 보면 방송통신위원회의 유일한 정무직인 이진숙 위원장을 내쫓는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진숙 위원장의 원래 임기는 이십칠 년까지인데 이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하고 어, 방송통신위원장 자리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 조직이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특히 이, 이 방송통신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어, 언론에 있어서 좌지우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기관 중에 하나죠. 근데 정부 조직 개편이라는 중대한 사안을 이진숙 한 명 개인을 몰아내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했다라는 점입니다.
지금의 정부와 어, 특정 세력은. 그래서 이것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정당성을 부여할 수 있냐라는 질문이 질문과 비판, 비판을 우리가 할 수 있겠죠. 단순히 이거는 정치적 좌우를 떠나서 어, 심사숙고해야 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하루아침에 저 부칙을 하나 넣어가지고 위원장을 쫓아내는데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 사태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작금에 흘러가는 이 방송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결국 핵, 핵심은 방송을 장악시키겠다. 그 다음에 정치적인 탄압을 통해서 저 이진숙 전 위원장을 저 자리에서 끌어내리겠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네, 언론의 자유와 기관의 독립성은 심각하게 훼손되었고요. 정권의 입맛에 맞는 인사들과 어떤 제도와 법과 이런 것들을 뚝딱뚝딱 만들어내고 있죠. 이거는 사회 전체 시스템을 흔드는 선례를 남겼고 앞으로 이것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고 기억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우파 정권이 들어서면 더, 더 많이 공격했던 게 뭐 케이비에스와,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같은 공영방송이죠. 근데 어, 정권의 영향이 없이 어떻게 보면 언론의 목적 자체가 정권이 바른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옆에서 견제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건 맞거든요. 근데 현재로서 그것이 전혀 불가능해지고 오히려 정권에 부역할 수 있는 지배구조가 만들어져 버렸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공영방송이 공영방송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새롭게 만들어가는 자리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방송의 독립성과 공공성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시민단체로 저기 이사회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어떤 활동들을 통해서 공영방송으로서의 위치를 지켰으면 좋겠다. 아니면 사실상 공영방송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의문도 듭니다. 나라의 세금을 통해서 왜 저들의 이익에, 특정 세력의 이익을 대변하는 목소리를 내게끔 만들어야 하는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도 던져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논의를 많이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진숙 위원장이 이제 그 체포 석방된 이후에 채널A 인터뷰에 나와서 한 말입니다. 십칠 년 된 기간이 이진숙이라는 사람 하나 잘라내기 위해서 기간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민주당은 사실은 한 번 이와 같은 잘못을 저질렀었습니다. 어, 윤석열 전 그때 뭐였죠? 지검, 지검장이었나요?
더 정확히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윤석열 검사를 잘라내기 위해서 여러 약을 치죠. 약을 치는데 오히려 사람들이 만- 말하죠. 문재인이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었다. 근데 지금도 사실 비슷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이진숙 전 위원장을 한 명의 정무직에서 하나의 대권, 야권 주자로서 키워내는데 지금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고, 뭐 그렇게 좀 흘러가고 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우리가 이 사태를 간략하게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